시월 이십삼일 그리스도의 사랑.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 말씀. 우리의 주의를 하늘로 만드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. 그러나 우리가 이 사랑에 대해서 말하려고 애쓸 때 우리는 그것을 표현할 언어를 찾을 수 없습니다. 우리는 지상에서의 예수님의 생애, 우리를 위한 그분의 십자가의 희생에 대하여 생각해야 합니다. 우리가 십자가 밑에 머무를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희미한 개념을 얻게 됩니다. 그리스도의 사랑을 명상하는 가운데서 우리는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의 가장자리를 맴돌고 있을 뿐입니다. 그분의 사랑은 그 깊이를 모르는 끝없이 광대한 대양과 같습니다. 우리 구주의 기쁨은 타락한 인류를 향상시켜서 구원하신 데 있습니다. 그리스도의 자아희생적 사랑의 정신은 온 하늘에 충만한 정신이니 그것이 곧 하늘의 행복의 요소입니다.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.